네, 완자 207쪽 10번입니다. 자, 북아메리카래요. 북반구죠, 일단. 서해안의 표층 수온 분포, 식물성 플랑크톤 농도 분포. 보니까 딱 봐도 이렇게 차갑고 뜨거워진다는 건 뭐가 일어났다? 용승이 일어났다. 그럼 이제 물이 이렇게 이동하니까 <clears throat> 얘는 북풍일까요, 남풍일까요?
북풍이죠.
북풍이죠.
그렇죠.
북풍이 이렇게 부니까 왼쪽 90도로 물이 이동하는 거죠.
네.
남풍 땡. 아, 그리고 용승 일어나니까 플랑크톤도 많은 거예요, 여기. <clears throat> 자, 표층 수온이 낮은 해역에서 해수 중에 영양염류 농도가 높았다. 맞죠?
네.
네, 영양염류가 물고기 밥입니다. 연안 침강? 에이고, 용승이죠. 1번.